네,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행정법을 가르치고 있는 함수민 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행정법 학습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육 년 대비로 행정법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네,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 학원 커리 어떻게, 어, 보면은 좋을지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단계별 맞춤 커리큘럼, 네, 이론, 이론 완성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행정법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 그리고 조금 깊이 들어가는 심화 개념까지 이렇게, 어, 완성을 하는 단계인데요. 요거는 이제 이론 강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기본 이론 강의와 심화 이론 강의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 기본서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근데 요 기본 이론 강의는 이제 기본적인, 그야말로 기본적인 개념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심화 이론은 여기서 조금 깊이 있는 판례라든지 좀 깊이 있는 이론을 좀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개월, 여기서 이 개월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회독을 하게 된다. 물론 복습까지 포함되면은, 어, 사 회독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어, 듣는 강의가 이론 완성 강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객관식 시험, 음, 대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객관식 시험 기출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 강의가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기출문제집이 있고요. 기출문제, 아, 그 집에 있는 그 문제를 푸는 거죠. 네, 요것도 이제 대부분의 문제를 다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어, 끙끙 알고, 알면서, 아, 이렇게 풀이를 해야 되는 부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행정법 총론 기출문제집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최근 기출을 꼼꼼히 다룬다. 그리고 단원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 기본서의 목차대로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보는 거죠. 그래서 기출문제는 아무리 강조해도, 어, 요것은 이제, 음, 강조해도 강조해도 이거는 부족한 거예요. 사실은 계속해서 이제 풀어봐야 되고, 우리가 막판에 이제 정리 용도로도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기출문제 강의는 웬만하면은 듣는 게 좋다. 그래서 기출 완성 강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커리가 끝나면은 모의고사 문제집을 푸는 문제 완성, 아, 요 강의 커리큘럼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원별 모의고사, 진도별 모의고사라고 하고요. 그래서 목차는 요대로 이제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도별로 되어 있는 이제 모의고사를 푸는 건데, 요거는 이제 모의고사 삼백이십 제로 구성된 문제집을 같이 이제 풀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해독을 늘리는 차원에서 또 이제 푸는 거기도 하지만 실전 감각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또 이제 푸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단원별로 돼 있고, 그 다음으로 전범위 실전 동형 모의고사, 아, 강의가 있어요. 요거는 전범위 모의고사라고 하죠.
그래서, 어, 국가직, 지방직 대비로 해서 우리가 이제 두 번 진행을 하고요. 시즌 원, 투 해서 이 진행을 하게 돼요. 요거는 이게 커리가 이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거죠. 기본서로 진행하는 기본 심화 이론 강의가 있고요. 기출문제집으로 진행하는 기출문제 풀이 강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문제집, 단원별로 되어 있는 모의고사 문제집으로 진행하는, 어, 진도별 모의고사 강의가 있고, 그리고 전범위 모의고사, 실전 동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범위로 구성된 문제들을 다루는 실전 동형 모의고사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 커리대로, 어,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시면 아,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커리가 이제 다 지켜지기 어려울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이제 혼자서 이제 요 강의 들으면서 공부했던 것들을 복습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이 커리가 아니라 하더라도 계속 복습을 해 나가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요대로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어, 무탈하게, 어, 어느 정도의 점수, 고득점에 가깝게 이제 맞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행정법 총론이 요거고, 이제 행정법 각론이라는 게 있는데, 각론은 이제 좀 깊이 있는 주제별로 이제 공부를 하는 건데, 아, 요거 행정법 각론은 칠 급 시험 대비죠. 칠 급 시험. 칠 급 시험 준비하신 분들은 이제 총론 말고 각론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요거는, 어, 제가 특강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한 오월 정도에 이제 요거 특강으로 이론 기출 지문 오엑스 해가지고 이제 강의를 진행해요. 이거는 이제 총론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한 후에, 아, 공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총론을, 아, 어느 정도 마스터를, 마스터를 해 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육 년 행정법 총론, 아, 맞춤 커리큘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각론 특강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론 완성 강의 구체적으로 이제 기본 이론은 칠월, 어, 칠월에 개강을 하고요. 어, 이 개월로 주 이 회 약 사십팔 강 정도 진행을 해요. 요거보다 조금 플러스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일 회당 세 강, 삼 강을 한다. 삼 강을 찍는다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개월이기 때문에 이제 팔 주죠. 아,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사십팔 강 정도 되겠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이 기본서로 진행을 하게 되고, 총론 기본서. 그리고 복습하실 때 복습 테스트도 이제 같이, 아, 이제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기본 이론 완성. 그리고 심화 이론은 요 기본 이론에서 다루지 못했던 그런 깊이 있는 판례라든지 깊이 있는 이론, 그리고 해석이 필요한 조문 해석, 그 조문들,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다루는 거죠. 요것도 역시 이 개월, 구월 달부터 이제 진행을 하고, 어, 주 이 회 해서 약 사십팔 강, 그죠? 요 정도 이게 비슷하게 이제 진행을 하겠고요. 역시 요 같은 기본서로 진행을 해요. 그리고 이제 복습 테스트도 요때 이제 또 나가고, 이제 요렇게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시면은 거의 사 회독 정도 되시는 거죠.
음, 예. 한 과목이 이렇게 가면은 또 다른 과목도 이런 식으로 가게 되니까 조금, 어, 복습을, 어, 시간 계획을 철저히 세우셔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다음에 기출, 기출문제풀이 강의인데요. 기출문제풀이는 이제 십일월에 개강을 하고요. 이 개월로 이제, 아, 짜놨고 주 이 회 약 사십팔 강, 그죠? 한 회당, 어, 삼 강을 찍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원별로 돼 있고요. 진도별로 돼 있고 역시 총론 기출문제집으로, 어, 진행을 하게 돼요. 어, 최근 기출까지 다 수록을 해서, 어, 가장 최근에 어떤 유형으로 출제되는지 출제 포인트와 출제 의도를 같이 분석하고 이제 제가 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팁 같은 것도 알려드리고요. 근데 여기서도 역시, 어, 내가 먼저 문제를 풀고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또 복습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시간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십일월에, 십일월에 이제 기출문제 풀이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기출문제는 정말, 어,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기출문제 반복해서 출제되기 때문에, 어, 이제 많이 익숙해져야 된다. 그래서 팔십에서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반복 출제가 되고요. 기출문제가 약간 변형된 정도일 뿐이죠. 나머지는 이제 최신 판례라든지 신유형 문제인데 요거는 이제 최신 판례예요. 최신 판례라든지 저 개정 조문들, 개정법, 음, 개정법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속해 있고, 또는 이제 사례 문제, 사례 문제 같은 거, 음, 좀 박스형, 박스형 문제가 좀 많아진다든지 이런 사례형 문제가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때 근데 사실 요것도, 아, 여기에서 이제 많이 벗어나진 않아요. 많이 벗어나진 않고 최신 판례도, 어, 이제, 어, 양이 그 퍼센테이지가 높진 않거든요. 예, 몇 지문, 아니, 지문 몇 개만 이렇게 최신 판례가 섞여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신유형 문제로 이렇게 한번, 아, 볼 필요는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요 최신 판례 같은 경우를 이제 변별력을 위해서 출제를 많이 하고 있는 경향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잘 보셔야 된다. 이제 최신 판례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제가 특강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 이게 요거는 이제 고득점을 위해서 보시는 거죠. 그리고 문제의 완성과 관련해서 또 단원별 모의고사 문제, 요것도 이제 진도별로 돼 있는 거고, 어, 이천이십육 총론 삼백이십 제로 진행을 하겠고요. 네, 삼백이십 제, 그러니까 한 회당 이십 문제고요. 어, 십육 회로 돼 있죠. 그리고 요거 이 개월, 이 개월 진행을 하고 주 일 회, 아, 그래서 이십사 강 정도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항상 이렇게 또 해왔고, 그래서 개강은 일월 달, 그러니까 기출문제 이 개월 끝나면 또 일월에 모의고사 문제를 또 푸는 거죠.
그리고 요, 어, 요거는 단권화 특강인데, 단권화 노트 특강. 그러니까 요 단원별 모의고사 문제풀이 강의 전에 또 문제풀이가 있었잖아요. 기출문제풀이가 있었죠. 그러니까 계속 이제 문제만 풀어오다가, 어, 기본서를 안 본 게 좀 불안하다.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단권화 노트. 그래서 단권화 노트는 이거는 기본서의 내용을 좀 축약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단권화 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건 특강 형식으로 진행을, 어, 하고요. 요거 보게 되면은 기본서를 회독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압축이론 요약 특강이고요. 그래서 정확한 날짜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고 삼월이나 오월 달에 이제 할 예정이에요. 이번에 삼월 달에 했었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일 개월 완성으로, 어, 한 주 일 회 네 번 정도 하면은 이제 요게 다 이제 한번, 어, 회독이 돌아가겠고, 이천이십육 년 총론 단권화 노트 이렇게 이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 국가직 시험이 사월에 있잖아요. 사월 전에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지방직 시험이 유월에 있기 때문에 유월 전, 전 오월 달에 좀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단, 단원별 모의고사 그리고 단권화 노트 특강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또 문제풀이 강의가 또 있죠. 이게 전범위, 이제 동형이라는 것은 실전 동형, 이제 전범위 모의고사죠. 그래서 요거는 삼월 달에 국가직 대비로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지방직 대비로 또 사월부터 시작하는 게 있어요. 두, 두 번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국가직 대비로 하는 건 삼월에 개강을 하고 일 개월 완성이고요. 주 일 회 약 십이 강. 그리고 또 이제 별도의 문제집이 또 있죠. 어, 그래서 문제풀이 백육십 제 이렇게 또 이제 우리가 같이 풀게 되고요. 그리고 지방직 대비로는 이 개월 완성, 이 개월 동안 주 일 회 약 이십사 강 정도 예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 전범위죠. 전범위. 음, 동형 문제풀이 또 이건 이백사십 제, 기간이 기니까 어느 정도 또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한 회당 이십 문제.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팔 회, 요거는 십이 회 정도 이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보시면서 여러분들, 아, 이때 이렇게 진행을 하는구나. 아, 그래서 계획 세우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수험 상담 같은 거 어디서 받으면 좋, 좋은가. 그래서 네이버 카페, 제가 운영하는 카페고요. 함수민 공법연구소라고 해서 여기다가, 어, 여러분들, 어, 행정법의 어떤, 어, 어, 공부법이라든지 어떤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그런 것들 질문사항 있으시면 여기다가 질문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아니고도 역시 해커스 공무원, 어, 학습 상담, 어, 관련해서 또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거기, 거, 그것을 이제 활용하셔도 되고요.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해주셔도 되세요. 음.
그래서, 어, 저희 이제 강의, 강의 커리큘럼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처음에 이제 쭉 보시면 이렇게 이론, 기본 이론, 심화 이론, 요런 사 개월, 그리고 기출 이 개월, 그리고 문제 이 개월, 그리고 이 개월, 이 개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아, 요거를 이제 단권화 해놓은 게 이제 단권화 노트라고 이제, 어, 표제가 돼 있어서 단권화 노트, 어, 그걸 활용해서 보셔도 되고, 그리고 특강을 따로 별도로 들으셔도 되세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어, 가장 큰 틀이고, 어, 요대로 이제 가시면은 요대로 이제 복습까지 다 하시면 아주 완벽하겠죠. 근데, 어, 만약에 여기 중간에 이탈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문제집을 또는 이 기존에 있는 책을 좀 압축해서 보는 걸로 그렇게, 어, 단권화하고 회독량을 늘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공부를 해 나가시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음, 커리 관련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기출문제가 되게 중요한 건 아시고 계실 거고요. 근데 기출문제만 봐서는 지금은 또 안 돼요. 어, 저희가 어, 여러분 그 필수 과목이 됐, 됐어요. 공무원 행정법이 예전에는 선택 과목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필수 과목이 됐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 시험의 난이도가 좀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좀 어려운 문제들이, 어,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문제, 어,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난해하게 유형 자체가 조금, 어, 이, 이런 유형은 못 보던 건데 그런 신유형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가 전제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단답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안 되고, 어, 조금 이제 기본서도, 어, 여러 번 회독도 하시고, 그리고, 음, 그게 안 되면은 뭐 단권화 노트를 활용하셔서 회독을 늘리시든지 그렇게 하셔가지고 최대한 이제 깊이 있는 이해를, 어, 하고 넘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 안배를 공부할 때 시간 안배를, 어, 행정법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필수 과목이 된 만큼, 어, 변별력 있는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복습 시간을 조금 철저히 좀 지켜주시면서 계획대로 철저히 진행하는 그런, 어, 방식으로 좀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담 같은 것들도 이제 네이버 카페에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어, 답변을 해드리니까, 어, 그런 것도 좀 활용을 하시고요. 어, 어찌됐든 저희가 필수 과목이 된 만큼 잘 대비를 해야 된다. 그거를 유념하시고, 이 커리를 다 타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 그 커리를 탔을 때와 비교해서 뒤처지지 않게, 어, 회독을 스스로, 스스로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
강의라는 거는 내가 혼자 책을 보기 어렵기 때문에 어, 도, 도와주는 수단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화, 활용을 하셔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강의를 어, 좀 이렇게 조력을 얻어가지고 듣, 듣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어찌됐든 시간, 어, 시간을 음, 충분히 확보해서 복습까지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커리큘럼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어, 실제 어, 강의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어, 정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